지난달 이십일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십이일간의 수원에프씨 프로축구단 전지훈련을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. 수원에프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 거창군 통합축구회와 수원시 축구연합회의 자매결연으로 올해 거창군을 훈련 베이스캠프로 삼아 전지훈련을 시작했는데요. 이번 전지훈련에는 총 아홉 개 팀 이백칠십육 명이 참여해 하계 전지훈련과 연습 경기를 통한 전술훈련을 연마했습니다. 한편 군 관계자는 이번 전지훈련에 참가한 선수와 관계자들이 지역 내 숙박과 음식업소 등에 방문함에 따라 약 칠천만 원의 유치 효과를 창출해 지역 상권 활성화에 활력을 불어넣었으며 거창군 관광지 방문으로 거창군 홍보에도 큰 전환점이 되는 계기가 됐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구인모 군수는 앞으로 다양한 종목의 전지훈련을 유치해 스포츠 마케팅 활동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.